안녕! 옐핑티비, 옐핑TV의 옐로우입니다. 와, 오늘은 짠! 마리모 키우기 세트가 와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상자 안에는 뾱뾱이가 제일 먼저 들었는데 뾱뾱이가 소리가 진짜 좋아요. 이렇게 뾱뾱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게 가짜 마리모 캐릭터와 이 나무, 나뭇가지와 버섯 두 개, 핑크색과 블루색, 그리고 소라게, 그리고 또 평, 평이가 있는데 평평이가 있고, 이걸 근데 지금 막 뜯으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안에 마리모가 들어있거든요. 여기 물에 마리모가 이렇게 초록색 마리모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막 움직이는 마리모인데 지금 너무 좁아가지고 빨리 갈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짠! 조약돌, 그리고 별 모양의 마리모 어항, 맨 마지막엔 신문지를 깔아줘요. 평평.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먼저 제가 카메라를 밑으로 내렸고요. 일단 이 별 뚜껑에다가 이 뚜껑을 열고 조약돌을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약돌을 조심히. 아, 그리고 이걸 까먹었네. 제가 먼저 개봉박도 한 다음에 이거를 한번 봤었거든요. 마리모에 밥이 들어있어요. 미니미니 밥. 이거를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인터넷으로 보니까 하루에 두세 번 정도만 뿌려주면 준다고, 좋다고 했네요. 써있었어요. 그렇게. 저렇게 돌멩이 조약돌을 이렇게 깔아주고요. 이걸로 빨리 해준 다음에 마리모를 씻겨주고 그 다음에 한번 물을 갈아주도록 할게요. 짠, 이 나무까지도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꾸며줄게요. 버섯도 툭 예쁘게 마리모가 살 수 있는 집이니까 조금 예쁘게 꾸며줄게요. 어, 답답하지 마리모야. 좀만 기다려. 이 언니가 예쁘게 어항을 꾸미고 너한테 어항을 줄게. 그치? 그러니까 기다려봐 마리모야. 미안해. 으악! 버섯이 다 들어가 버렸어요.
버섯이 세우기가 힘들어요. 이쁘게 이 정도 그냥 마리모가 살다 보면 더 이상하게 될 테니까 일단 이게 잘 안 세워지니까 일단 대충 틀을 잡아볼게요. 소라게도 이렇게 해주고 이제 마리모를 씻겨주러 수돗물에 갈 건데 그 전에 일단 여기다가 마리모를 부어줄게요. 일단 이 꽁지를 잘라줘야겠죠? 가위를 가지고 올게요. 뿅! 자, 싹둑싹둑 가위를 가지고 왔고요. 아, 그냥 이게 풀르는 건가? 괜히 가위 가져왔나? 마리모야, 미안해요. 이 누나가 빨리 가줄게. 물이 흘러요. 빨리 넣어줄게요. 마리모 들어가. 그치. 와, 마리모 귀염이. 마리모를 한번 닦아줘야 된다고도 써있어가지고. 마리모 일로 와봐. 자, 마리모 이렇게 생겼어요. 귀염이 귀염이. 살아있는 거니? 움직여봐. 닦아줘야겠어요, 한번. 인터넷에서도 닦아줘야 된다고 써있던 것 같아요. 안 꺼내지니까 마리모한테 그냥 이 책을 가져와가지고 닦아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물을 받아와가지고 닦아줄까요? 아니다, 그냥 이 상태로 잘 살고 있는 거니? 밥을 한번 줘볼까요? 이 물고기, 이 마리모의 밥을 먹을까요? 잠깐만. 톡. 먹어, 마리모야. 저기요, 먹으시라고요, 마리모 아저씨. 자, 밥을 넣어줬고요. 움직이진 않는 것 같은데 죽은 건지 죽은 건지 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 마리모야, 움직여봐. 여기 밥 있다고 밥. 깨끗하게 조금 닦아줘야 됐는데 그러면 뚜껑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마리모 키우기 성공! 어, 언젠가는 움직이겠죠? 그러면 구독 빵, 좋아요 빵 누르세요. 안녕!